네, 드디어 그 그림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. 낙관만 빼고 다 됐네요. 이쪽에 그림들은 나무 아니 바위를 좀 구체적으로 표현을 했고요. 위에 계곡의 폭포, 그 다음에 이거는 큰 폭포, 아래 폭포고, 무사 그림을 하나 더 넣었고요. 다리를 건너서 가고 있는 겁니다. 이거는 원래 그 태양이 위쪽으로 올라야 되는데 밑으로 해서 추상적으로 그렸습니다. 반영된 태양. 돛배 그림의 밑에 부분도 추가했습니다. 좀 약해가지고. 감사합니다.